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은 돈을 벌 수 있는 이 대표를 만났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아티스트 유나이티드를 보실 건데 제가 15,500원까지 떨어지는 게 당연한 수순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곳에서 이렇게 브레이킹이 나온다는 건 또 당연한 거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엄청난 저항 구간이기 때문에, 엄청난 지지 구간이기 때문에 이 자리까지 여러분들 무조건 딱 떨어지는 이런 주가는 없습니다. 이곳이 그만큼 지지력이 탄탄하기 때문에 그 전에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여러분들 이제 매수 준비하셔야 됩니다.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지 오늘 두 가지 이유를 말씀을 드릴 거예요. 아티스트 유나이티드가 가지고 있는 레몽레인, 이거 절대 모르시면 안 됩니다. 레몽레인과 함께 시너지가 어떻게 나올 수 있는지, 그리고 기준봉 매매의 첫 번째 조건인 기술적인 분석까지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저의 매수 타점과 목표가까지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여러분들 걸로 꼭 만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는 이유는요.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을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정말 자산운용사 아니면 뭐 전문가냐라고 봤을 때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28회 투자자산운용사로 활동하고 있고요. 저는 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5% 안에 들어갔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무엇보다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가 내 계좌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방을 통해서 아티스트 유나이티드에 대한 실시간 대응과 민첩한 대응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소통방에서는요, 우리 아티스트유나이티드 종목을 가지고 있는 여러분들이지만 이 종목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종목들 시장 전략 우리 같이 가져가면서 여러분들과 이렇게 다른 종목들도 매수하면서 여러분들 수익 구간 차곡차곡 쌓아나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이렇게 11월 달 단타로만 14% 정도의 수익 구간, 그리고 한 주 내에 여러분들 스윙주 한두 종목 정도 잡아가면서 여러분들과 10% 내외의 수익 구간 지속적으로 쌓아나가면서 일주일에 20% 목표율을 달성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티스트유나이티드 종목을 가져가면서 여러분들 어떻게 매수해야 되는지, 물려있는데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모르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 제가 이 소통방 초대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소통방 010-8115-5111 문자로 아티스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저한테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소통방 참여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되니까 너무 어렵지 않게 들어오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티스트유나이티드 가장 중요한 건 맞습니다. 이제 작전이 시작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바로 아티스트 유나이티드와 함께 위지윅 스튜디오가 대주주로 있는 바로 레몽레인입니다. 이 레몽레인도 똑같이 엄청난 급등 이후에 눌림 구간이 발생됐고, 똑같이 지금 주가가 힘을 모아가는 횡보 구간에 있습니다. 거기다가 횡보 상단 구간을 돌파하면서 다시 한번 안착 구간 나오고 있는데, 어떤 종목이랑 비슷해요? 당연히 아티스트 유나이티드와 비슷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자, 그런데 이 종목과 우리 아티스트 유나이티드가 왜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걸 여러분들 레몽레인에 대한 주주총회 그리고 공시들을 보면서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려고 하거든요. 자, 첫 번째는요. 스팸 과다 관여 종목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제 최근에 11월 달에 이 종목이 스팸 관여 과다 종목으로 나왔습니다. 거기다가 단기 과열 종목으로 지정 예고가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맞습니다. 여러분들과 똑같이 투자자들이 있고요. 투자자들을 이끌고 가야 되는 자산운용사들이 있습니다. 자산운용사들이 뭐다? 회사를 꾸리고 있는데 이 회사에서 뭐다? 홍보를 통해서 투자자들에게 뭐다 문자라든가 아니면 광고라든가 아니면 여러분들 뭐 전광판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어떤 종목을 소개시킬 수 있습니다. 그거는 뭐 금융위에서 합법적으로 할 수가 있는데 이 광고가 너무나도 지나치게 많아지는 종목들이 많아진다. 금감원에 신고되고 있는 종목들이 많아진다. 라고 했을 때 투자주의가 붙으면서 스팸 관여 과다 종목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스팸 과다 종목은요, 여러분들 딱 한 가지. 어떤 사람들 광고성 정보가 평일 신고 건수가 엄청나게 많아지고 있다는 건 뭐다? 그만큼 관심이 많아지고 있다가 아니라, 그렇습니다. 관심과 더불어서 이걸 이용하려고 하는 작전 세력들의 첫 번째 길잡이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작전 세력들이 이걸 정말 많이 이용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스팸 관여 과다 종목을 통해서 단기 과열 종목이 지정이 되는데 이 종목이요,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될 건 뭐냐면 최근에 레몽레인의 대표이사가 변경됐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 너무너무 중요한 얘기입니다. 대표이사가 변경이 됐는데 대표이사가 이태성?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이태성 대표이사로 변경이 됐어요. 이 이태성 대표이사 어떤 사람이에요? 맞아요. 우리 아티스트유나이티드 최근에 여러분들 공시가 나왔습니다. 회사 합병 결정에 따른 공시가 나왔는데 이때 우리 대표이사가 여러분들께 나옵니다. 바로 이태성 아티스트 유나이티드의 소속 합병 법인이고요. 피합병 법인이 아니라 지금의 대표이사가 거기 대표이사로 올라가더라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당연히 레몽레인의 반기보고서를 보게 되면요. 누가 대주주다? 맞습니다. 위지윅 스튜디오와 함께 아티스트 유나이티드가 같은 대주주기 때문에 대표이사를 갈아치웠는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바로 김동래 대표이사가 있었는데도 이 사람을 물리치고 아티스트 유나이티드와 위지윅 스튜디오 그리고 이정재 씨가 같이 합쳤을 때 몇 퍼센트? 무려 33%라는 대주주가 갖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레몽레인의 주인이 아티스트 유나이티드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맞습니다. 아티스트 유나이티드가 아티스트 컴퍼니랑 합병을 한다는 소식이 있지만 이 추가적으로 레몽레인과의 합병 소식도 당연히 없을 순 없다. 그리고 없을 수 없는 이유는 아티스트 유나이티드가 지속적으로 돈을 모아가는 모습을 좀 보여줬는데, 제가 여러분들 우리 아티스트 유나이티드의 반기 보고서를 보여드렸어요. 반기 보고서에 보시게 되면요, 요약 재무제표상 자본을 보시겠습니다. 자본 보시게 되면요, 자본 잉여금이 지속적으로 높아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지속적으로 620억가량의 자본 잉여금이 나오기 때문에 아티스트 유나이티드가 지속적인 합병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컴퍼니 다음으로 레몽레인의 대표이사가 변경이 되면서 레몽레인에 뭐 합병이 된다는 소식이 아니라 합병 비슷한 기사가 나오더라도 추가적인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게 바로 아티스트 유나이티드다. 그리고 중요한 건요, 아티스트 유나이티드 잡고 계신 분들은 레몽레인보다 더 잘하셨습니다. 왜냐면 레몽레인은요, 주가 상승률도 보시게 되면요, 약 2배가량 올라갔습니다. 자, 그런데 아티스트 유나이티드는 똑같은 호재 속에서도 1000%가 올라갔어요. 완전 주가 상승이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장주는 확실히 대장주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은 뭐다? 이 자리가 무서운 자리가 아니라 기준봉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매매 타점을 잡아야 되는 그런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걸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지금 엄청난 음봉이 나왔어요. 그렇죠? 엄청난 음봉 속에 여러분들이 눌림 구간이 발생이 됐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눌림 구간을 잘 보시게 되면요, 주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주봉상 엄청난 거래대금 터지고 나서 엄청난 거래 대금이 들어오지 않고 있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들? 이 자리에, 이 자리 보세요. 거래량 엄청나게 줄었죠. 이 자리가 무슨 자리예요? 그렇습니다. 바로 이런 게 바로 눌림 구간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눌림 구간에서 개인들이 매수하는 것도 아니고 외국인들이 매수하는 것도 아니고 기관들이 매수하고 있지 않고 누군가 특정한 사람이 매수하지 않고 뭐다? 맞아요. 매도세가 출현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내일까지 일단 기다려봅시다. 내일까지 기다려보면서 여러분들의 매수 타이밍 다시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매수 타이밍이다 라고 말씀드렸던 게, 아티스트 유나이티드가 만약에 이곳에서 지지를 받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을 때 전고점까지의 고점이 없기 때문에 22,500원 다음에 30,000원까지 다시 한번 바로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 대한 오징어 게임부터 해서 뭐다? 12월에 개봉하는 영화, 거기다가 레몽레인, 그 다음에 지속적으로 K의 위상, 우리 K-뷰티부터 해서 K 영화에 대한 위상이 지속 높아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대표 종목으로 여러분들 추가적인 상승세가 분명히 나올 수밖에 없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요, 여러분들 뭐다? 관심 종목에 오히려 넣어놓고 여러분들이 매수 타이밍만 잘 잡는다면 엄청난 급등에 여러분들 부자를 만들어줄 수 있는 종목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다? 그렇죠. 함부로 매수하는 게 아니라 그냥 지켜보다가 진짜 매수 타이밍에 매수하셔야지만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를 할 수 있다. 즉 지금까지 여러분들 영상 보신 여러분들 1분만 집중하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매수 타점이 좋아야지만 우리 수익 극대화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수익 극대화를 할 수 있는 이유는요. 첫 번째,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좋은 종목을 잡더라도 대응이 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런데 이 대응을 쉽게 하려면 매수 타이밍이 좋아야 돼요. 그런 매수 타이밍을 잡으려면 떨어질 때 잡는 게 아니라 확실한 구간에서 잡는 겁니다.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얘기예요. 그런데 이 확실한 구간은 아직도 기준점 없이 매수하면서 뭐다? 물려버린다. 아니면 어떻게 마이너스 수익률 나버린다 라고 하신 분들은 어떻게 된다? 그렇죠. 빠져나올 수 있는 맥점은 놓치지 않고 잡아야죠. 그런 맥점을 잡을 수 있도록 제가 이 소통방을 통해서 아티스트유나이티드 주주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 매도 타점들을 공유하면서 수익 쌓아가고 있는 이 소통방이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우리 여러분들 누구나 이 아티스트 유나이티드에 대한 고민과 어떤 뭐 질문한 것도 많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도 모르겠고요. 특히나 우리나라 시장 지금 엄청나게 흔들리고 있죠. 오늘 트럼프 때문에 크게 하락을 했는데 이 하락하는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뭐다? 대응을 하고 싶은데 어떤 종목들 잡고 대응해야 되는지, 우리 수익 쌓아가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생각하신 분들 누구나 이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소통방 들어오시기 전에 구독 그리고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되는데 제 번호 010-8115-5111 문자로 아티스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소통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의 계좌 차곡차곡 쌓아나가는 그런 우리 여러분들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요. 맞습니다. 우리 아티스트유나이티드 주주 여러분들 지금까지 시청하셨다는 건 뭐다? 노력하겠다, 아니 공부하겠다 라고 하는 의지를 저한테 보여주신 분들입니다. 그런 분들께 그냥 지나칠 수 없죠. 맞습니다. 저의 히든 종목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고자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1분만 집중하셔서 여러분들 이 종목 꼭 가져가시고 여러분들의 계좌 회복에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럼 끝까지 집중해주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11월달, 12월달 히든 종목을 딱 한 종목 발굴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 전에 여러분들 8월달 히든 종목이었던 한국 BNC, 그리고 9월달 히든 종목 21%라는 수익 구간, 10월달 히든 종목 우리 SK 이터닉스 잡아가면서 매수 구간 여러분들과 공유했고요. 그 다음에 매도 구간을 여러분들과 함께 매도하면서 우리 수익 구간 차곡차곡 쌓아나갔습니다. 자, 저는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말씀드리기 위해서 저는 여러분들과 실제 같이 매수를 하고 여러분들과 똑같이 매도를 하고 그 다음에 우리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실제 저의 수익들도 여러분들께 공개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저는요, 여러분들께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지만 그 사람들이 정말 전문가냐, 그리고 그 전문가들이 진짜 수익을 낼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들을 여러분들 좀 의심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28회 투자자산운용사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투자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이렇게 수익률 평가 상위 5% 안에 들어갔다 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오늘도 투명하게 방송 그리고 이렇게 종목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같이 잡고 있는 이 실시간 소통을 통해서 여러분들 이번에 11월, 12월 달 히든 종목은요. 바로 보유기간은 1개월 정도를 예상하고 있고 시가총액이 가장 중요하죠. 여러분들 5천억에서 7천억 사이가 제가 가장 큰 수익률이 날 수 있는 종목이라고 매일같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기다가 유통 비율은 뭐다? 큰 손들이 들어왔을 때 드리블이 가능해야 되는 유통 물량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유통비율 60%로 큰 손이 충분히 드리블할 수 있는 종목이고 저점의 매집봉과 함께 외인들이 정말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바로 큰 손들이겠죠. 거기에 또다시 반도체 테마로 국내 가장 큰 수급을 받을 수 있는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나라 지금 삼성전자가 바닥을 잡을 때 영원한 국내의 탑 테마로 반도체 종목 절대 빼놓을 수 없겠죠. 테마의 수급 저점에서 70% 정도의 상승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조정 구간이 나왔는데 삼성전자가 바닥을 같이 잡아갈 때 개미털기 구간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폭등전 개미털기 구간으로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매수 구간을 주고 있습니다. 이 종목 여러분들 수급을 확인해 보시면요. 우리 외국인들이 정말 많이 매수를 해주고 있고요. 이렇게 많이 매수해주고 있는 이유는 바로 3개년 연속 외국계에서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고 있는데 외국계 맞아요. 매출과 함께 테마의 수급이 정확하게 받쳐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 기업은요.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에 대한 호재와 함께 오픈 AI가 이제 엔비디아와 결별을 하고 자체 칩을 개발합니다. 이 자체 칩 개발에 단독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 그리고 엔비디아와 이미 매출 쉐어를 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저점 매집봉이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는 종목입니다. 따라서 이 종목 어떤 종목이냐고요? 영원한 국내 탑 테마 종목 받을 수 있는 방법은요. 바로 이렇게 제 번호에 여러분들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실시간 매매 타점방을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이 소통방을 초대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 이 히든 종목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여러분들 왜 종목만 던져주지 않느냐? 맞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이 정말 정말 중요하고요. 대응이 정말 정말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히든 종목 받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제 번호 010-8115-5111 문자로 네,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히든 종목 소통방과 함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언제 터질지 모르는 이 종목, 여러분들 이 종목으로 일확천금 번다. 이 종목으로 인생 역전한다. 그런 허황된 꿈 여러분들 절대 버리셔야 됩니다. 반대로 이런 종목들 한 종목 한 종목씩 잡아가면서 조금 조금씩 차곡차곡 수익 제대로 한번 쌓아보고 싶습니다. 공부하는 노력과 함께 실천을 통해서 저와 함께 차곡차곡 계좌 회복하고 싶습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이 종목 받아가시면서 여러분들의 계좌 지켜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따라서 다시 한번 이 종목 받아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요. 바로 제 번호로 010-8115-5111 문자로 네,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답장 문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투자자산 운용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